안녕하십니까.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TV 이성만입니다. 요즘 저는 비교 종교학자인 캐나다 오강남 교수가 정리한 저서 세계 종교사의 심층을 다시 한번 훑으며 지내고 있습니다. 어렴풋했던 생각과 의문을 확인하는 기쁨이 큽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진리를 향한 저의 각오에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가 책에서 언급한 나그 한마디의 문서 도마복음은 그동안 정통 기독교계에서는 금기시했던 문서이기도 했습니다만 최근 세계적 신학자들로부터 큰 조명과 해석이 달리고 있더군요. 이 도마복음은 이집트의 나일강 중류의 나그 한마디, 그러니까 엘카스르 게베랄 타리프 절벽 아래에서 무려 1578년 동안을 역청으로 밀봉된 작은 항아리 속에 묻혀 있다가 자연 비료의 일종인 사바크를 캐러 올라온 7명의 동네 아이들에 의해 발견된 인류 문명의 한 거대한 보고 13개 코덱스 속에 들어있던 오늘날의 성경 66권에는 포함되지 않은 예수에 관한 외경 복음서입니다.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신앙인이라면 굳이 터부시할 것은 없고요. 조심 읽으면 유익하실 것입니다. 항아리에서 발견된 도마복음 제13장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습니다. 어느 날 예수께서 그의 따르는 자들에게 나를 무엇인가 비교해 보라 이렇게 말씀하시자 시몬 베드로가 당신은 의로운 천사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마태는 당신이 현명한 철학자 같다. 도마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 입은 당신이 무엇과 같은지 전혀 언표, 즉 말로 표현할 수 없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도마에게 나는 그대의 스승도 아니로다. 그대는 내가 보살펴온 부글부글 솟아오르는 광천샘으로부터 직접 많이 마셨기에 취하였도다. 그러고는 도마만을 데리고 은밀한 곳으로 가 도마에게 세 마디 말씀을 전합니다. 도마가 그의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되돌아왔을 때 그들이 도마에게 묻습니다. 예수께서 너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그러자 도마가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예수께서 나에게 하신 말씀 중 하나만 너희에게 이야기해도 너희들은 돌을 주어서 나를 쳐 죽이려고 할 것이다. 그리하면 너희 손에 있는 그 돌로부터 불길이 솟아 너희들을 삼켜버릴 것이다. 이 이야기를 읽으면 인도에서 건너온 달마대사가 소림사에 머물며 9년간 면벽 참선을 끝낸 뒤의 일이 생각납니다. 그가 제자들을 불러놓고 그동안 깨달은 바를 말해보라 했던 일화 말입니다. 한 제자가 나와서 뭐라고 하자 달마는 너는 내 살갗을 얻었구나 합니다. 다음 제자가 나와서 또 뭐라고 하자 너는 내 살을 얻었구나 하고, 또 다른 제자가 나와 뭐라고 하자 너는 내 뼈를 얻었구나 라고 말합니다. 드디어 그의 수제자 혜가가 나와 경건하게 달마에게 절을 올린 뒤 가만히 서 있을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자 달마는 그를 보고 너는 나의 골수를 얻었구나 라고 말합니다. 깨달음에도 정도의 차이가 있고 구경의 깨달음에 이르면 이를 말로 표현할 수 없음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여기 도마복음에서도 도마가 깨친 진리는 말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침묵을 통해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예수를 예수라 말하면 그것은 예수가 아니기 때문에 말입니다. 예수가 도마에게 나는 자네의 스승이 아닐세라고 한 것도 의미심장합니다. 중국의 고전에는 이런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공자의 제자들이 공자에게 찾아와서 이런저런 말로 자신의 수행이 깊어지는 것 같다고 보고합니다. 공자는 관심이 없다가 사랑하는 그 애제자 안회가 자기는 좌망, 즉 앉아서 모든 것을 잊었다고 말하자 공자가 깜짝 놀라 그게 무슨 말이냐 하고 묻습니다. 안회가 모든 앎을 몰아내고 잊어버리는 것이라 하자 공자는 제자 안회에게 청컨대 나도 그대 뒤를 따르게 하라고 부탁합니다. 예수가 도마에게 나는 자네의 선생이 아닐세라고 한 말도 이런 문맥으로 이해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깊은 경지에 이른 도마였다면 예수는 더 이상 선생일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깨달음에 있어서 이제 둘은 동격임을, 그의 이름 그대로 쌍둥이임을 선언한 셈이니까요. 결국 도마가 이런 경지에 이르렀기에 예수는 그를 데리고 나가 비밀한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닐런지요. 예수가 도마를 따로 불러 일러 주었다는 그 비밀이라는 것은 이후 구체적 언급이 없지만 다른 제자들처럼 아직 완전한 깨달음에 이르지 못한 사람들이 들으면 기절 초풍할 무엇, 심지어 그것을 전하는 사람을 이 돌로 쳐 죽일 수 있을 정도로 공분을 일으키는 엄청나고 곤혹스러운 무엇이었을 것입니다. 진리란 상식의 세계를 뛰어넘는 역설의 논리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노자의 도덕경에서도 도가 웃음거리가 되지 않으면 도라고 할 수 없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진리를 듣고 돌로 쳐 죽이려는 것과 크게 웃는 것에는 차이가 있겠으나 진리가 보통 사람들이 이해하기에는 도무지 말이 안 되는 무엇이라는 것을 말해준다는 점에서는 같지 않겠습니까? 그것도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이 돌을 들 정도로 가히 혁명적이고 심층적 기별이었다면 말입니다. 감사합니다.